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또 새 아침을 맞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또 믿음을 주셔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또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에 늘 주의 성전에 나올 수 있고 이것이 우리에게 의무가 아닌 특권이 되어 늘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리를 누리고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여 늘 주님의 전을 찾는 발걸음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늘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어 주의 뜻을 받들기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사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주의 뜻을 깨달아 주님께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늘 세상의 소리는 우리를 번민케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줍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나와 찬송 가운데, 기도 가운데, 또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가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심령에 감화 감동을 주셔서 늘 하나님께만 머물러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우리 마음 중심을 내어드릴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늘 변함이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안에 섬기면서 우리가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일정하기를 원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한결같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또 아무리 우리의 환경과 형편이 변화되어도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은 언제나 일정하여 주님께 변함없는 믿음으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들의 인생의 삶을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맡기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그릇된 판단과 결정으로 인하여 어그러진 길을 간다 할지라도 주님 다시금 우리를 깨닫게 하셔서 진리의 말씀으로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다시금 우리 길을 이끌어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온 가족들 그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주님 개입하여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헛된 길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늘 진리의 말씀 속에서 인생의 도리를 구하고 주께서 원하시는 바를 발견하여 늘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온 가족들 되어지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선포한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하는 고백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속에 늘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의 가정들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이 교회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늘 충만한 교회가 되어 온 성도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전심을 다하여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인생의 모든 것들에 그 마음을 빼앗겨 번민하지 않도록 지혜의 마음을 늘 허락하여 주심으로 여호와를 전심으로 섬기는 것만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복되게 사는 길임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침 안개처럼 잠시 있다 사라질 이 인생의 것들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진리의 말씀에 사로잡혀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늘 우리로 하여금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교회를 늘 이끌어 주시되 올 한 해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평강과 늘 형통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산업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저들의 직장과 그 모든 생업의 터전을 축복하시고 섬기는 일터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힘겨운 그 일터에서의 모든 수고로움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언제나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실 뿐 아니라 몸이 약해지거나 피곤치 않도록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원하며 수고의 땀방울들이 풍성한 소득이 되고 열매가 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삶이 하나님이여 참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채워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전도서의 말씀을 읽고 이 기록된 말씀이 또 우리 인생의 삶에 큰 지혜가 되어 말씀을 마음의 심비에 새겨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 마음 중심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서 십이 장 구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지난 일월 말부터 해서 한 두 달 가까이 전도서의 말씀을 우리가 아침에 계속해서 읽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오늘 이 말씀으로 이 전도서를 다 이제 마치게 됩니다. 전도서의 말씀을 다시금 또 곱씹어서 읽고 또 읽고 또 생각하면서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지 전도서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게 다 헛되다. 다 부질없는 세상의 것들, 우리가 이 전도서를 통해서 또 한 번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헛되지 않은 것이 뭘까? 인생의 영원한 것은 과연 뭘까? 이것을 더 깊이 생각하고 생각해서 우리의 인생의 남은 삶이 헛된 것 잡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영원한 것을 붙잡으려고 남은 모든 삶을 우리가 다 기울일 수 있는 힘을 기울이는 그러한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의 말씀 이제 구절을 보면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이 구절의 말씀에서 이 전도자 솔로몬은 전도서를 기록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마지막 이 결론처럼 이렇게 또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전도자는 지혜자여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다.
이 전도서의 목적은 백성들에게 참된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이 전도서의 목적입니다. 전도서를 처음 시작했던 이 일 장을 이야기하면서 이 전도서라고 하는 이 책의 제목에 대한 이야기를 첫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전도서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 글자만 이렇게 보면 자칫 오해하는 게, 아, 전도를 강조하는 책인가, 전도에 대해서 얘기하나, 뭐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전도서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도를 전하는 것이긴 한데, 이 전도서라고 하는 이 책의 제목, 어, 이것이 구약 성경이 원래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성경은 코헬렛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 전도서라고 하는 책의 제목이 적혀져 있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코헬렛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모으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백성들을 다 소집해서 말씀을 전하여 주는 그러한 책, 이것이 바로 전도서라고 하는 이 말, 코헬렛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 이 구절의 말씀이 바로 이것을 또 한번 풀이하고 있습니다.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라고 하는 것은 전도자가 바로 이 전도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세상의 학문을 다루는 지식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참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지혜를 가르치고자 이 책을 기록을 했고, 또 이것을 위해서 이 전도자 솔로몬은 깊이 생각하고 또 연구하고 또 잠언의 말씀, 지혜의 말씀들을 많이 기록을 하였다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고 또 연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러한 삶이야말로 지혜자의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는 스스로 자기를 지혜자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로 그 까닭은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지혜자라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생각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달아 알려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더 깊이 읽고 또 배우고, 바로 이러한 노력이야말로 우리를 지혜자가 되도록 그렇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에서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솔로몬이 이 전도서의 말씀들을 통해서 적어놓고 있는, 또 그가 가르쳤던 것들이 바로 무엇인지를 오늘 이 십 절 말씀에서는 아름다운 말들, 또 진리의 말씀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말씀이라고 하는 이 말들이라고 할 때 아름다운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 말로는 헤페츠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적혀 있는데, 이 말은 즐거운이라고 하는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결국 전도자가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아름다운 말들이었다. 그 아름다운 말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영혼에 유익을 주고 즐거움을 주는 그러한 책들을 이렇게 써놓고 있는 것이고, 또 이 말씀들은 진리의 말씀들이다. 단순히 인간의 육신적인 삶을 유익하게 하는 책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영적인 유익을 가져다 주는 영적 지혜를 담고 있는 그런 말씀들을 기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비롯하여 모든 성경의 말씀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말씀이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어주는 그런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이 기록된 말씀을, 이 진리의 말씀들을 언제나 더 가까이 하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편 일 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이 바로 이 전도자가 또 한 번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말들, 진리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주는지를 전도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의 말씀과 이 진리의 말씀들은 우리 인생들에게 찌르는 채찍과 같고 잘 박힌 못과 같다. 이렇게 두 가지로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찌르는 채찍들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 목축업을 하는 그러한 사회였기 때문에 목동들이 많은 짐승들을 이렇게 돌볼 때에 그 기르는 뭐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짐승들이 목동이 이렇게 이끌어가는 대로 가지 아니하고 딴 길로 가게 되면, 그러면 막대기로 더러는 그 막대기 끝에 아주 뾰족한 그런 가시 같은 것들을 박아두어서 이 짐승들을 딴 길로 가면 그를 이렇게 워워 하면서 몰아가면서 막대기로 그것들을 이렇게 쳐서 그래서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용도로 막대기와 지팡이를 사용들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다. 결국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들의 마음에 찔림을 받고 우리의 인생길을 바른 길로 다시 또 이끌어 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채찍으로 우리를 늘 훈계하고 또 깨닫게 하실 때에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결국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찌르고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찍질해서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골짜기로 가지 아니하고 진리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도서를 통해서 솔로몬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잘 박힌 못 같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자들을 통해서 스승들을 통해서 주는 이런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다. 못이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어떤 바른 장소에다 고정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못을 박아두면 한 물건이 그 자리에 고정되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올바른 분별력을 갖도록, 그래서 진리의 말씀에 확고히 자리 잡고 거기에 아주 못을 박아두듯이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삶을 못 박아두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말씀에 못 박혀 살아간다면 말씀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이 가르쳐주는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못 박히도록, 하나님 떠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의 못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못 박아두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이야기하듯 찌르는 채찍 같고 잘 박힌 못처럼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께로 못 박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삶이 되기를 다시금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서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이러한 모든 말씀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언제나 말씀으로 경계를 삼아서 늘 하나님 떠나지 말라는 가르침을 전하여 주는 것입니다. 또 십이 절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것, 세상의 모든 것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피곤케 하고 한도 끝도 없는 것들이니 이러한 것들은 다 부질없고 헛된 것들일 뿐이고 오직 우리들이 추구해야 하고 힘써야 될 것이 결국은 그러면 뭐냐? 바로 십삼 절이 이 전도서 전체의 결론과 같은 이 마지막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이야기할 때 전도서의 가장 핵심적인 요절은 바로 이 전도서 십일 장, 아니, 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이 이 전도서의 가장 중요한 그런 핵심 구절로 꼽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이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결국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들이 다 헛될 뿐인 이 부질없는 인생 속에서 가장 영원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고 그 명령을 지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모든 인생들의 본분이라고 전도자 솔로몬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삶에 더욱더 힘쓰고 이 세상에 부질없고 허탄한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고 언제나 주님의 명령을 지키는 삶에만 온 힘을 기울이고 잘 박힌 못처럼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삶이 요동함 없고 또 변동 없이 변함없이 하나님께만 붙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도자 솔로몬은 십사 절 말씀에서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러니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선악간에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 두어 달 동안 전도서의 말씀을 아침마다 읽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전도서를 통해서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참된 인생을 깨달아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도서를 또다시 되풀이하여 읽고 또 읽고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전도서를 통해서 경계를 받고 전도서를 통하여서 우리 인생을 유익하게 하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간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치르는 찌르는 채찍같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고 잘 박힌 못처럼 우리를 하나님께 말씀으로 못 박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서의 결론과 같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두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삶, 이것이 모든 사람들의 본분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고 언제나 하나님 섬기는 일에 온 힘을 다할 수 있는, 온 정성을 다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모든 인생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헛되고 헛된 인생의 삶 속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고 그 명령을 준행하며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귀하고 복된 인생의 본분임을 깨닫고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머리 숙인 믿음의 사람들 위에와 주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